검은 거 것 같은데. 빨리 먹어.
이거 와서 일하라는 거야, 여보. 알지?
김치, 오.
이놈. 앉아. 앉아. 이 남자만. 야, 이거 내 지갑이야.
크기 봐.
부드럽네.
응, 알겠어요.
와, 부드럽네. 어.
진짜 부드럽네. 우와.
아, 죽이구나.
누룽지.
누룽지.
잘 먹는다.
이거 잘라 드셔요.
아, 네.
진짜 부드럽다. 그냥 막 쑥쑥 빠진다, 이거. 뭐 분리하고 자시고 할 게 없네, 이거. 뭐 자시고 할 게 없다. 그냥 쑥쑥.
와, 진짜 부드럽다.
이거 봐. 오. 아들 진짜 잘 먹었겠다.
야, 와, 잘 구웠다.
오, 야. 원래는 이게 이렇게 생겼거든. 오, 야. 많구나.
우와, 우와, 아, 너무 많이다.
우와.
네, 많은 게, 이게 봐. 많은 게
줄줄 흐른다. 진짜 부드럽다, 이거.
아직도 안 됐나 봐.
이거는 또 위에 이 정도 하나는 또 올려줘야.
영상.
소리가 나 여기 건졌잖아.